건데 개병신 같은 새끼가 갯매로 씨발놈이 뭐 핑핑 유천을 세우자더니 유천이랑 저 연세현을 세우자니까 씨발 새끼가 유천은 심판을 못 본다더니 꼴값 뒤지게 싸다가 개병신이 돈빵하자니까 그냥 원심 세우고 해서야 하는 새끼가 왜 이렇게 추하냐? 어? 원래 씨발 무량아 이 뒤진 전국이 따까리 씨발 유도 족같이 쳐맞은 엄마 뒤진 쓰레기 새끼야. 아니 너 같은 족밥 새끼로 상대로 난 질 자신이 없어. 돈을 걸었잖아. 내가 먼저 너한테 돈을 걸자고 이야기를 했고 거기 있는 연서연이라는 사람을 세우고 내가 욕배틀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 그만한 새끼야. 그냥 욕배틀을 하면 되는데 개병신 같은 새끼가 씨발놈이 <clears throat> 두심 삼심을 세우자더니 자꾸 걔 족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이 병신 같은 새끼가. 어? 그러니까 내가 1tier를 세우자고 하면 너한테 오히려 이득 아니야? 나보다 너가 더 친하잖아 연세현이랑. 장애인 같은 새끼야. 자꾸 족반다고 개병신 같은 새끼가 꼬름하더니 꼴값 뒤지게 싸면서 씨발 새끼가 투심을 세우자느니 삼심을 세우자느니 지그엠이 저탱이 빠는 소리를 왜 이렇게 야무지게 하는 거야. 창녀 새끼가. 너 그냥 병신이야 씨발 무량아. 아, 창년아 전국이 까리 개병신아 이 씨발놈아. 무지하더라. 아니 개병신 같은 새끼가 왜 이렇게 꼴값을 싸는 거야. 너 장애인이잖아 풍화야 씨발놈아. 뒤진 새끼야. 너 욕수수한테도 처발린 장애인 새끼 아니야? 나는 한 달인가 두 달인가 기재를 잡고 나는 네가 졌었던 사람들을 상대로 승리를 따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욕수수라던가 네가 무승부가 일곱 번이 났었던 우정이를 상대로서 최근에 배틀을 승리를 한다던가 내가 우정이랑 욕배틀을 한 이후로 내가 누군가랑 욕배틀을 해서 지고 이기거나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 적 없어. 풍화야 씨발아. 창년아 이 씨발 개보지야. 엄마 뒤진 쓰레기 새끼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네가 졌거나 네가 이기지 못했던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개병신 같은 새끼야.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이겼고 너가 졌었던 사람들이라던가 네가 못 이겼던 상대를 내가 최근 접점에서 승리를 따냈다고. 어? 미디진 쓰레기 같은 새끼야. 너 도대체 뭘 보여줬냐 너는. 어? 씨발로마. 나랑의 차이를 나누는 거야. 너가 졌었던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이미 창년 새끼야. 알겠지? 씨발 모량아? 제발 화이팅해. 어? 살이나 좀 빼고. 흑여사처럼 턱에 위고비라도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알겠지? 해라.
아, 씨발. 가오 잡는 것 봐.
<laughs> 방금전 따가 위코비아토 마타타 같다. <laughs> 야, 이 씨발 장애인 새끼야. <laughs> 아, 정신 좀 차려라, 이 씨발년아. 어? <laughs> 뒤진년아. 아니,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 구야, 너 뭐 되냐? 너 안 되지 않아? 어? 아, 나 진짜 궁금해가지고 그래. 너 뭐 좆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나는 저기 뭐 어디 네임드 티어표 가면은 천상계 자리에 위치해 있잖아. 구이야, 그지? 응? 근데 너가 만약에 욕쟁이 그 라인업에 끼면은 그 최상위권은 고사하고 그냥 상급 욕쟁이도 간당간당 할 것 같아서 그래. 아니 씨발 소름이 돋아. 네가 뭐 이딴 식으로 우정이를 이겼다느니 뭐 어디 욕수수를 이겼다느니 뭐 알겠거든? 응? 근데 너가 나한테 1tier를 세우자고 하는 거면 나한테 오히려 이득이라는 네 말이 왜 결론 도출이 야 나보다 너가 연서연이랑 더 친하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연서연이 앞서 말했듯 편판을 없습니다 라고 직접 언급을 했는데 어? 그 친한다고 하는 거면은 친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욕배틀 스타일이나 그 사람이 어떻게 뭐 이제 욕배틀을 해가지고 점수를 얻는 방식 뭐 이런 걸 알기 때문에 그 욕배틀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야, 너는 혹시? 그 나는 씨발 소름이 돋아. 뭐 그런 거면 알겠거든? 근데 네가 1tier를 세우자고 하는 거면은 뭐 나보다 너가 더 친하다. 왜 이딴 식으로 기결이 나는 거냐? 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이게. 그리고 네 말대로 나보고 뭘 보여줬다면서. 아, 나 씨발. 아, 씨발년아. 아, 씨발 개새끼야. 아, 내가 뭘 보여줘야 되냐? 너야 이 씨발 새끼야. 나한테 뭐 상대로 뭘 보여줘야 되겠지. 어? 이게 내가 너를 상대로 무언가를 보여줘야지 너를 상대로서 승리를 할 수 있다는 뭔 그런 합리적인 그 합리성이 뛰냐? 아, 난 씨발 소름, 진짜 소름 개돋아. 나는 진짜 너 같은 바퀴벌레 새끼가 나한테 욕배틀 돈빵 건 다음에 연서연 심판을 세우는 게 깔끔하게 뭐 세우는 게 뭐 씨발 뭐 맞다느니 유천은 심판을 못 본다고 해갖고 내가 뭐 씨발 추하다느니. 아니 그렇게 따지면 이 씨발 장애인 새끼야. 내가 핑핑이 세우자고 했을 때 아 근데 핑핑이는 핑핑이 내가 황제 꼽을 때 핑핑이 있어가지고 씨발 핑핑이는 황제 동생이라. <laughs> 핑핑이는 황제 동생이라서 안 세운다고 하는 너는 안 추하냐? 에미 뒤지냐나? 어? 아니 돌대가리 새끼인가 이 씨발 새끼. 뇌에 있는 해마가 장식이냐 너는? 뭐 논리적인 사고회로를 잘 못하는 거야? 어? 아 나 씨발 니 의미 젖꼭지 씨발 절단 까고 싶네. 할만바이 씹뒤진 병신 할바이 병장 죽여줘 그 씨발년? 아유 더 나올 것 같네. 많이 가져가.
와 진짜 이 새끼 존나 못한다. 씨발 성대 결전날 개병신 씨발 좆돼지 에임이 뒤진 새끼가. 내가 감기 걸렸는데 너 같은 새끼랑 욕배틀 해주는 거야. 애벌레 같은 새끼야. <clears throat> 너가 이야기했던 게 티어를 세우면 왜 나한테 더 이득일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냐. 이게 이해가 안 간다. 혹시 그 이유가 나보다 너가 더 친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냐. 연서연이 앞전에 이야기했듯이 둘 다 친하기 때문에 편파를 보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내 맥락은 그게 아니었어. 내 맥락은 여기 있는 심판이 1tier라는 심판이기 때문에 어? 핑핑 언설이랑 씨발로만 어깨를 나란히 하는 욕쟁이 아니야? 여기 있는 연세현이? 씨발로만? 아니 그래서 내가 이야기했던 게 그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너한테 더 이득될 수밖에 없다. 너한테 더 이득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내가 붙였던 이 1tier에 대한 워딩은 뭐냐면 내가 너랑 욕배틀 했을 때 막말로 강타라던가 야딱이라던가 이런 새끼 하면 내가 널 상대로 이길 가능성이 더 늘어나겠지. 아래에 있는 새끼니까. 만한 새끼야. 근데 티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나는 내가 이길 확률이 좀 더 적어져. 씨발로마. 왜냐면 그 1tier의 그런 생각들이라던가 예를 들어서 내가 욕배틀 할 때 뭐 내가 이 씨발 새끼야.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2tier라는 가정을 치자. 어? 만한 새끼야. 그리고 심판 내가 청상이랑 욕배틀 할 때 심판이 2tier야. 그럼 내 말을 좀 더 공감할 확률이 높겠다는 거야. 어? 말을 좀 더 공감을 할 확률이 높겠지. 어? 그래서 나랑 이 위치가 비슷비슷한 욕쟁이를 세우는 거 vs 아니면 나보다 훨씬 더 높은 욕쟁이를 세웠을 때 어? 씨발 이 새끼야. 말대로 네가 나한테 그랬잖아. 네가 나한테 뭐 청상계 욕쟁이라고 하면서 꼴값 뒤지게 썼잖아. 가오 부리면서 이미 창녀 새끼야. 그치? 풍화야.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너한테 오히려 너의 주관을 조금 더 이해하고 주관이라던가 이런 반박 체계들이 오히려 상위권에 가면 갈수록 더 이제 비슷할 거기 때문에 어? 내가 아래에 있고 내가 강타라던가 야딱이라던가 이런 쓰레기 새끼들을 상대로 세우는 것보다 1tier를 세우는 게 조금 더 이 개병신 같은 새끼야 생각을 해봤을 때 너한테 확률이 더 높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그래서 내가 1라운드 때 그 1tier라는 워딩을 붙였던 거고. 풍화야 걔 씨발 새끼야.
진짜 장애인이야, 풍화야? 그러니까 네가 욕 배틀을 존나 못한다는 거야, 이 개병신 같은 새끼야. 나랑 욕 배틀을 할 때 네 말 맞따라 네가 청산계 있는 네임드 있는 욕쟁인데, 어? 장애인 새끼야. 그러면 똑같이 청산계를 세우고 욕 배틀을 하는 게 유리할까? 아니면 네가 나한테 해봤자 상급 욕쟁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상급 욕쟁이랑 욕 배틀을 할 때 나랑 너랑 욕 배틀 할 때 상급 욕쟁이를 세우고 하는 게 유리할까? 어? 당연히 상급 욕쟁이 아니야? 로마? 그렇기 때문에 이 개병신 같은 새끼야 1tier 서현이랑 핑핑이랑 어깨를 나란히 하는 욕쟁이를 세우고 했기 때문에 네가 연서현이랑 욕 배틀을 해서 너랑 나랑 욕 배틀을 할 때 연서현을 세우면 네가 더 유리한 거 아니냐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그래서 내가 1tier라는 워딩을 쓴 거고 씨로마. 뭘 자꾸 개 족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이 개병신 같은 쓰레기 같은 엄마 창녀 족쓰레기 씹돼지 같은 새끼가. 그냥 개병신이야 개병신. 그리고 병신 같은 새끼가 나한테 그러면 씨발놈이 핑핑을 세우자고 안, 네가 안 세웠다고 핑핑 세우자고 했는데 핑핑 세운 건 안 추하냐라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핑핑이랑 나랑 상이랑 같잖아. 씨발아. 너랑 나랑 연서현이랑 네가 앞전에 네가 인정을 했듯이 연서현이 이야기했잖아. 둘 다 친하다고. 둘 다 친한 상황에서 내가 핑핑이랑 친해? 에이미 창녀라? 아니잖아 이 족밥 새끼야. 그럼 내가 항제까지 싸운 상황에서 아, 핑핑이라는 사람이 나를 과연 좋게 볼까? 씨발로마? 아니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장애인 같은 새끼야 핑핑은 좀이라고 이야기했던 건데 내가 그렇게 너한테 네가 누구를 세우자 누구를 세우자 할 때 네가 뺀 모습 가지고 내가 너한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장애인 같은 새끼가 뭐 누가 뭐 추하고 장애인 같은 새끼가 넌 그냥 개병신이야 개병신. 그리고 심지어 유천이랑도 안 싸웠잖아. 씨발아. 어? 그러니까 그런 피차 일반인 상황인데 개병신 같은 새끼가 내가 뭐 핑핑한테 장애인 같은 새끼 뭐 세우는 게 안 추하다느니 개 족같은 소리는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이 장애인 같은 새끼가. 진짜 병신이다. 알겠지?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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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니, 너가 뭐 어디 돌대가리 새.
아니 그 이거 그 구이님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2 라운드로 끝내면 안 돼요 그냥? 3 라운드 하실 거예요?
왜요? 3라운드 할 건데요?
예?
3라운드 할 건데요?
아 예 아. 네 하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짱돌로 대가리 맞았냐 혹시? 혹시 내가 궁금해가지고 너한테 물어보는 거다 진지하게. 어? 네가 나한테 무슨 핑핑이 상황이랑 연서현 상황이랑 같냐 이러는데 앞전에 얘기했듯 연서현이 둘 다 친하다면서.
그러니까 둘 다 친한 상황에서 너는 핑핑이랑 친하지 않다 이 말이잖아. 그 네 말대로 따지면 있잖아. 이런 상황은 필요가 없지 애당초에. 내가 연서연을 안 세우는 이유를 확실하게 말해줄게. 확실하게 뭔가 조금 꼬름해가지고 안 세웠어. 근데 이거 추하다면서 너는. 어? 그 네 말대로 따지면 황제가 저기 있는 이 황제랑 너랑 싸웠는데 저기는 핑핑이가 동생이기 때문에 안 세운다는 그 논리도 똑같이 넌 추하다고 말한 거잖아. 어? 친하고 말고가 뭐가 중요하다는 거냐? 이 비용신 새끼야? 어? 아니 너 대가리 멍청해? 애미 씹뒤진년아? 그리고 네가 뭐 말을 했잖아. 뭐 맥락이 다르다. 내 맥락은 그게 아니었어. 여기 있는 심판이 1tier라는 심판이기 때문에 핑핑 언설이랑 어깨를 나란히 하는 욕쟁이인데 너한테 더 득이 될 수밖에 없다는 말이었어. 라는데 뭐가 달라? 뭐가 이 씨발년아! 뭐가? 어? 아니 뭐가 다르다고 맥락이 다르다고 씹지랄 염병 니게임이 보집하는 소리를 하고 있냐고 애미 씹뒤진년아. 어? 아니, 나한테 더 이득이 되는 거 아니냐. 뭐 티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길 확률이 조금 더 적어진다 이러는데 그 이유가 너가 천상계랑 만약에 욕 배틀을 할 때 이 티어를 세우면은 구이에게 더 공감을 한다는 것. 그러니까 공감을 할 게 천상계의 말보다 구이에게 더 욕 배틀적으로 공감을 한다는 것. 왜냐하면 뭐 같은 생태계이기 때문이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 욕 배틀에서 공감대를 얻는 방법이나 공감이라는 게 뭐냐? 응? 언변적으로 심판에게 입각시키는 것을 말하는 거잖아. 심판의 마음에 심금을 울리거나 논리적 말다툼에서 우위를 점하거나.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가지고 공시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뭐 욕 배틀을 더 잘한다. 아니면 뭐 통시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욕 배틀을 더 잘한다 같은 이런 대립된 주장들이 있을 때 만약에 천상계라는 사람이 공시고 네가 통시면은 이 티어라는 심판은 통시적으로 뛰어난 사람의 욕 배틀을 더 잘한다 라는 것에 공감을 한다. 공감을 했을 때 뭐 이런 느낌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언변적으로 어떤 포장을 했고 어떠한 반박을 했고 어떤 갑론을박이 생겨가지고 상대적으로 그 사람보다 더 나았는가가 공감의 포커스가 되지, 그 사람이 나랑 같은 이 생태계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뭐 어떤 공감을 더 잘할 것이다 이런 포커스는 사실 이 말로 공감시키는 것보다 아니라고 보거든 나는. 그러니까 너가 대가리가 멍청한 거야. 어? 그러니까 나는 있잖아. 뭐 어디 천상계 뭐 어쩌고 뭐 씨발 상관없어. 내가 천상이랑 욕 배틀을 해가지고 니를 욕 배틀을 세운다고 해갖고 내가 그 천상계라는 사람을 상대로서 너한테 이제 공감을 못 시킬 수가 난 없다고 보는데? 난 그 정도 자신감 있어. 애미 뒤진년아.
넌 그런 게 없어? 그런 거잖아. 너는 심판을 세움으로써 무기가 각각 다른 것으로서 이 유불리함을 나누는 게 아니라 위치적 차이로서 유불리함을 나누는 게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거지, 병신년아. 어? 네가 생각해 봤을 때 그 언변 실력으로서 심판에게 공감을 시킨다가 조금 더 공감이 될 것 같냐? 아니면 그 살아있는 그 살아가는 생태계나 뭐 이제 동일시한 현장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나에게 공감이 갈 것이다. 그 뭐가 더 공감되냐? 네 입장에선 머리가 멍청하냐? 애미 처디진년아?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뭐 너 같은 새끼랑 욕 배틀을 해주는 거다 이러는데 욕 배틀 해준 건 나지. 내가 이거 정정해줄게. 해준 건 나지, 구이야. 너가 욕 배틀 신청했고 돈빵 신청했잖아. 응? 네 제안을 받아들인 사람은 나고, 그럼 뭐야? 내가 욕 배틀을 해주는 거잖아. 너 장애인이야? 애미 뒤진년아? 어? 마이크 넘길게요. 뭐 3라운드.